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바탕으로 제목 낙심과 절망에서 소망과 구원으로 이렇게 제목을 붙여봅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의 멸망, 성전의 무너짐 이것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애통하며 기도하고 탄식하고 하는 내용들이 소개되고 있는 노래입니다. 애가 슬픔의 노래라는 뜻이죠. 그래서 선지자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탄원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아뢰는 모든 말씀의 내용들이 이 5장으로 되어 있는 이 애가 안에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3장의 내용은 많은 내용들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고 또 우리가 예레미야 애가 가운데서 기억하고 있는 소중한 여러 구절들이 여기에 많이 기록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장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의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인가 하는 것 우리가 쭉 살펴보면, 먼저 예레미야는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소망이 사라지고 낙심하게 된다 하는 사실들을 먼저 고백하였습니다. 이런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 대해서는 여러분에게 조금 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레미야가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한 때는 유다의 말기 아주 가까운 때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그 백성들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또 그들이 여전히 돌이킬 기회가 있다는 사실들을 알려주면서 말씀을 전해도 단단히 굳어진 그들의 마음은 열리지 않고 오히려 더 강팍해지는 모습이 되어서 선지자를 죽이려고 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구덩이 속에 집어넣어서 그가 이 죽음의 위협을 당한 것도 있고 또 칼에 의해서 또 감옥에 체포되고 하면서 또 맞으면서 참 온갖 수모와 수치 어려움을 겪으면서 계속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지만 마침내 하나님이 경고했던 그 말씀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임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백성들과 함께 고초를 겪으면서도 그 백성들이 나라를 잃고 대적자들에게 유린을 당하는 그 고통을 함께 겪으면서도 여전히 그 백성들에게 계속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들려주는 일을 했던 선지자가 바로 예레미야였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탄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은 이런 역사적인 상황들이 분명히 그들에게 있었고, 그 역사적인 참상을 겪게 되면서 자신도 역시 그거에 예외가 되지 않는 그 고통을 겪으면서 당시의 육체적인 고통뿐만 아니라 더 그의 심령이 괴로운 것은 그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심적인 고통, 영적인 고통, 이것이 그를 대단히 짓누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그의 마음, 또 당시 그 백성들이 처해져 있는 실제적인 그런 상황, 이런 것들을 잘 지켜보면서 그는 이 절망 또 이 낙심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표현들 속에 보면은 다분히 좀 상징적이고 비유적인 표현들로 여러 가지를 표현했는데 제가 구절들을 예로 한번 들어봅니다. 3장 1절부터 18절까지 쭉 이어지는 내용에서 그가 얼마나 곤비한 상태에 있는가 하는 것을 그가 보여주는데, 그는 마치 어둠 속을 깊이 들어가고 있는 자신의 그 심적인 상태, 이것을 고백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한번 여러분 성경을 확인해 볼까요? 3장 2절에 보면 나를 이끌어 어둠 안으로 걸어가게 하시고 비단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다. 누가요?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셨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6절에서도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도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7절 이어지는 9절에서도 나를 둘러싸서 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사슬 무겁게 하셨다. 이렇게 하신 주체가 누구냐 할 때 여호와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하는 사실을 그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가는 길을 계속 막으신다라고 고백을 하기도 했습니다. 9절, 11절 이렇게 표현했어요. 내 길들을 막으사 내 길들을 굳게 하셨도다. 11절에 나의 길들로 치우치게 하시며 내 몸을 찢으시며 나를 적막하게 하셨도다. 역시 이런 일을 행하시는 주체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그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간곡하게 부르짖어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지 아니하시는 모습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한편 대적자들은 어떻게 하느냐?
14절 내용에 보니까 나는 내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고 종일토록 그들의 노랫거리가 되었도다. 당시 같은 동족 백성들이 예레미야에게는 마치 대적자와 같이 계속 이 예레미야를 쳐서 죽이려고 하는 일을 계속 해왔는데, 결과적으로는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백성들에게 온갖 조롱을 당하고 그들의 노랫거리가 되는 그런 고통을 겪고 있음을 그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이 평안할 리가 없는 겁니다. 평강이 그의 심령에서 사라져버렸다고 고백하기도 했어요. 17절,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 버렸음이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쭉 묘사하면서 예레미야는 뭐라고 말하느냐? 18절에서 내게 소망이 떠나갔다. 내 소망이 끊어졌다. 이렇게 절망적인 고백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20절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에서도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낙심이 됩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 우리가 어느 정도 짐작할 수 있는 상황이고, 그가 이렇게 깊은 이런 곤비함을 느끼게 되는 것은 당시의 그 외세에 의해서 당하는 그런 고통보다도 오히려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듯 하나님의 징계 아래 놓여있는 자신의 그 곤비함, 자기 백성들로부터 조롱과 노랫거리가 되고 있는 그 고통, 이런 것들이 그를 짓누르면서 그의 심령 속에 평강이 사라져버리고 소망이 끊어지고 낙심 가운데 깊이 빠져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요약하면 결국 죄와 그 죄로 인한 징벌을 받고 있는 그 상태, 이 상태가 자신에게 있어서는 낙심과 절망적인 상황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절망과 낙심이 소망으로 바뀌게 되는 표현들을 우리가 연이어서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주된 선지자의 마음을 보면 소망으로 그의 마음이 다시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그가 표현하고 있는 여러 표현들을 쭉 살펴보면 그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24절 말씀을 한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내가 하나님을 바라리라. 이것은 낙심과 그 절망감 안에 사로잡혀서 더 이상 아무 길이 없다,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으로 그가 모든 게 다 끝났다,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낙심과 절망의 깊은 늪에서 그가 소망을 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소망은 어디인가? 바로 하나님을 향하는 소망임을 표현해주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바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26절에서도 뭐라고 표현합니까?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다. 사람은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그의 구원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그가 깨우쳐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을 향한 것이기도 하면서 또 백성들을 향한 그의 간절한 애원이기도 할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또 조금 뒤로 가서 41절 말씀에서도 뭐라고 표현합니까? 40절, 41절에 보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우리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또 41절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소망을 주는 그 대상을 누구로 고백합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만이 소망이 되신다. 이런 것을 선지자가 고백하고 또 깨우치고 애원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만약에 절망과 낙심이 모든 것의 끝이어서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으로 멈춰버리게 되면 사람이 할 수 있는 그 다음의 순서가 뭘까요? 포기, 체념, 될 대로 되라, 막 사는 것이 되겠죠. 아니면 죽음, 이겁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보여주는 그 모습이 바로 그거예요. 절망과 낙심이 계속 그를 짓누르게 될 때 보통 사람들은 포기죠, 포기, 체념, 될 대로 되라.
이런 세상 될 대로 되라. 그래서 이제 막 사는 겁니다. 아무 생각 없이 막 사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죽음을 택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선지자의 이 낙심과 절망이라고 하는 이 막다른 골목에서 그가 갖는 그 소망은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낙심과 절망에서 이런 소망과 구원으로 바뀌게 되는 그 전환점이 뭘까? 우리가 그걸 생각해 보는 겁니다. 이 3장 전체에서 우리가 쭉 보게 되면 어떤 표현들을 우리가 확인하냐면, 자신이 지금 처해져 있는 상황, 그리고 그 상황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이것이 분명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상황을 바라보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게 되면 이 절망과 낙심으로부터 벗어날 길이 도무지 없습니다. 길이 없어요. No way입니다. No way. 답이 없어요. 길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그 상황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 그 낙심과 절망이 소망과 구원으로 바뀌어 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변치 않는 그분의 성품을 선지자가 묵상하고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탄원합니다. 내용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실까요? 22절, 아주 유명한 성경 구절입니다. 22절 보시면 우리 읽어볼까요? 22절, 23절 함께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여기 보니까 뭐라고 선지자가 고백하고 찬양합니까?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하심이 무궁하시다. 끝이 없다. 다음이 없다. 늘 함께 하신다. 이것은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하신 그의 변치 않는 약속이고 그 약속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인자와 긍휼, 인자, 약속에 근거한 사랑, 긍휼, 마땅히 벌을 받아야 되지만 그 벌을 받지 않도록 불쌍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이걸 우리가 긍휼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궁하다 이렇게 고백하죠.
이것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의 성실하심이 너무나 크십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기가 빠져있는 그 곤비한 처지와 상황에서 그의 시선을 하나님을 향하여 묵상하고 하나님을 향해 바라보니까 하나님은 이러한 변치 않는 그러한 성품을 언제나 자기 백성들에게 나타내시는 분이시다 하는 사실을 묵상하고 확인하고 고백하는 모습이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31절 가서도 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31절부터 33절 말씀 한번 우리도 이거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1절부터 33절 읽어봅니다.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뭐가 아니시로다? 본심, 본심. 본래 그분이 가지신 그의 의중, 그의 뜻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그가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니까 그분이 주시는 것이 때로는 징계, 아픔이 되지만 그것은 잠깐이고 그의 인자와 성실이 한이 없고 그의 은총은 영원히 계속되고 있다 하는 것을 보고 자기 백성들에게 때로 아픔을 경험하게 하시고 고통을 겪게 하시는 그것은 그가 본래 그렇게 그것을 자체를 목적으로 삼으신 분이 아니시다. 자기 백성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시는 하늘 아버지의 마음, 그것이 분명하다라는 사실을 그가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절망의 자리, 낙심의 자리가 소망과 구원의 자리로 바뀌게 되는 그런 경험을 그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데, 그것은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이걸 우리가 가슴에 새기면서 우리가 살아가자고 하는 것이에요. 몇 가지 좀 교훈점을 정리해봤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낙심과 절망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이 낙심과 절망이 과연 어디로부터 오는가? 그것은 우리가 범한 죄, 그 죄의 결과로 우리에게 이런 낙심과 절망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이런 경우입니다. 우리가 처해져 있는 상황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고 길이 안 보이는 상황 속에 빠져 있을 때 이 낙심과 절망이라고 하는 게 우리를 완전히 에워싸는 경험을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낙심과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게 되는 그 전환점, 그건 뭐냐면 우리가 범하는 죄보다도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분의 인자와 긍휼이 더 크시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고백하고 붙들 때, 또 상황 자체로부터 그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 그 상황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의 마음을 향하게 될 때, 이런 절망과 낙심이 소망으로 바뀌게 되는 전환을 경험하게 해준다 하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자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라야 될 중요한 구원, 상황으로부터 건짐을 받게 되는 것, 그 우리가 상황에 이런 구원을 받게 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그 상황에서부터 그냥 벗어나는 것 자체가 목적이 되거나 어떤 사람이 나를 도와주어서 그 상황으로부터 나를 건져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바라고 늘 기다리는 자가 되어야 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아까 읽었던 말씀을 한번 다시 볼 수 있는 표현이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까 읽었던 말씀 중에 25절입니다. 26절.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는 것을 바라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사람은 대개 어떻게 하느냐면 내가 처해져 있는 상황으로부터 이렇게 벗어나면 됐다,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처해져 있는 상황에서 다른 사람이 나를 도와주어서 그 상황에서 내가 벗어나면 됐다, 이렇게 생각해요. 상황으로부터 벗어나게 되는 것 자체, 혹은 다른 사람이 나를 도와주어서 나를 건져주시는 것 자체가 진정한 구원이 되지 못합니다.
진정한 구원은 하나님께서 그분이 베풀어 주시는 구원이어야 돼요. 만약에 상황에서 사람에게서 벗어나려고 하면 항상 뭘 바라보겠습니까? 나보다 더 힘센 사람 바라보겠죠. 누구라면 나를 도와줄 수 있지. 이렇게 늘 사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태도가 나올 것이요. 상황으로 벗어나기를 늘 기대하는 마음을 갖게 되면 빨리 이런 상황이 좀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나를 고통스럽게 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게 만드는 이 상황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걸 바라보게 되는 겁니다. 그게 안 되면 아까 같이 어떻게 하겠어요? 포기, 체념, 될 대로 되라. 살 소망이 끊어지는 그런 경험 앞에 우리가 더 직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그의 구원을 기다리는 것이 성도된 저와 여러분이 취하여야 할 자세다. 이것을 오늘 말씀에 깊이 잘 새기면서 우리 인생 속에 얼마나 많은 굴곡들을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해 왔는지 몰라요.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우리가 이 육신의 장막을 벗게 되는 순간까지는 계속 이러한 많은 우여곡절들을 겪으면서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가게 될 텐데, 우리가 어디에 구원을 바라고 살아야 되느냐? 그것은 상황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면 된다. 다른 사람의 도움을 입어서 내가 벗어나면 된다. 이런 식으로 구원을 생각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 그분 자신만이 주시는 구원, 그분이 우리에게 주실 구원을 바라면서 우리가 살아가야만 되겠다. 이러한 다짐을 오늘 이 밤에 함께 하면서 하나님을 늘 의지하고 바라고 그의 구원을 잠잠히 기다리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